마피아는 총 3명, 1명, 경찰은 1 명입니다. 마피아는 시민들 몰래 다른 노래에 맞춰 춤을 춥니다. 시민들은 노래가 끝날 때까지 마피아를 검거합니다. 경찰은 밤에 한 명을 지목하여 마피아인지 확인을 할수 있습니다. 진티에기는 어마어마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니 진짜 장난으로 나 찌르지 마요. 알았어요? 저 그런 짓안 하거든요. 언니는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 인정하세요. 내가 봤을 때, 혜연 언니가 지금 아무 말안 해. 나 아, 아까도 아무 말안 했어. 아니야, 아까 두 마디나 했어. 오, 오? 어 지금 진짜야? 이 둘이 어? 지금 각싸주고있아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 자세가 약간 부자연스러워졌어. 원래 자세가 이렇게 항상 바른 자세였는데. 그니까, 그니까, 아니. 이렇게 이제 일어났으니까 막. 어? 일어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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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도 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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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나 진짜 아니야, 나는. <laughs> 내가 왜 확실해? 예. 상 <laughs> 지금 감 잡았네, 우리 보고. 아, <laughs> 아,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유리 이사해. <laughs> 박자를 제대로 해주고 있는 거야. 내가. 맞다, 고. 일단 유리를 먼저 죽여야 되지 않을까? 형, 내가 모를 틀렸는데요. 아, 유리 근데 진짜 맞아 유리 그러니까 나랑, 나랑이 톰이랑 그러니까 터로... 한 명만 말해봐 한 명만 나랑이 톰이랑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얘를 속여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가 척하니까 얘가 <웃음> <웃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이러고 이렇게 아닌 척을 하더라고 근데 그걸 맞아. 나랑 같이 보고 어? 하고 이렇게 넘어지시고 이렇게 언니 난 저번에 그 전에 노래가 나오고 있을 그러니까 때도 그러니까 언니 따라가서 그때는 원래 언니 가는거 보고 가야 되는데 트야를이거이거야 이거를 이거를 이거울아고래잖아나 원래 따라가는 파트라니까. 원래 유를이가이것도가어이금도잘거네 우리 를이거 와, 이기 이상해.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나 안에 이번에 나 하는 거, 내 파트잖아. 내줄 알잖아. 나 다들 내주잘잖아나 이렇게 될거 같아, 될거 같아. 얼마? 아, 어렵네. 틀린 사람이 응, 그러니까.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승인의 종료. 아피아를 찜목하세요. 우리 대신 어, 울지 말기, 울지 말기 우리 울지 <laughs> 말기. 우리 울지 <잠깐>. 말기. <laughs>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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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리 유리 언니. 와, 유리, 유리, 아, 유리 언니. 와, 아니 장난 아니다. 아니, 먼저 유리 먼저 하지 말자. 나 아니. 그래, 나는 유리 하고 알게 모르게 크게 말한다고. 저요? 일단 확실하잖아. 이거 틀리고 확실하잖아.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원영이. 왜 갑자기 나를 죽여? 아, 유리 언니, 유리 언니. 낙구라. 아, 아, 갑자기 아, 원영이? 갑자기 아, 아, 아 진짜 너무 억울해요 난 이거 나가기 전부터 막마피아 마피아! 이래서 나! 이렇게 된 거예요 나? 나? 나+ 그래? 나? 나? 그래? 나 아닌데? 이렇게 된 거예요 마피아 그랬죠? 마피아 그랬죠? 아 진짜 원영은 마피아가 맞습니다 와 진짜 이거 한번 잘못 삐끗했다고 그렇게 저를 몰아가시더니 참 잘하시네요 마피아 팀 <laughs> 우리 언니들 파이팅해요 제목까지 하고 와주세요. 저 너무 슬퍼요. 야, 마피아 제대로 안 했어. 제대로 안 했어. 나 진짜 노리고 간 거예요. 선생님 말 타고 왔나요? 말 타고 말 타고 왔어요. <웃음> 귀여워. 전 억울한 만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왜 억울해, 너마피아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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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요, 그래도. 이제 경찰은 고개를 들어주세요. 자, 그 조사하고 싶으신 분. 네, 여러분. Good morning. Good morning. g o o 과 동시에 정말 너무 선량한 시민 한 분이 제 곁으로 오게 됐어요. 누구야? 누굴까요? 왜 나일 것 같아, 또? 채연 언니 같대 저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바로. 자신의 숙명을 잘안 해요. 민주 언니였어. 우와, <목소리> 민지야 <목소리> 아, 진짜. 아 진짜. 제가 얘기했죠. <laughs> 맨날 나 먼저 죽인다니까? 어, 나도 뭐좀 해보자. 시민이었는데 언제까지 살아나나 보자. 투비 컨티뉴. 왜민주야 너무 갑자기 아니야? <목소리> <목소리> 민주도 게임 좀 하자. <laughs> 아코 지켜보겠어. <목소리> 그래요. 좋아요. <laughs> 볼게. 열심히 쪄볼게요. <laughs> 오, 민주의 엔젤 엔진. 민주엔젤 선량한 시민이. 오 좋아요. 엔진. 아, 진짜 너무해요, 진짜. 누군데 <laughs> 봅시다. 네. 네, 아니, 뭐, 아니, 뭐, 아니야+ 뭐야? 아니야 골라야 니 아니야 어 골라야 니 아니야 뭐가 어, 나, 나 아니지+ 나 아니지 <laughs> 나아니지 여기 <laughs> <나 아니지. 웃음> 나도 아니야 어이거너 잘한다야 어이가 <laughs> 좀 한다 근데 좀조 한다 나아니지 여기 <laughs> <언니>, 나도 아니야 <laughs> 어이거너 잘한다야 어이가 <laughs> 좀 한다 근데 좀조 한다. 왜 튀었어요? 안 튀었는데? <목소리도> 어? 이런 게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아니야, 좋아야. 아니야, 기억의 문해를못 어, 맞춰. 아니야, 하면. 아니야 이거 본인이 네. 인정. 진짜, 진짜 아니야. 진짜 <laughs> 아니야. 네마시 시다 맞췄어. 아, 근데 그거 좋아요. 완전, 완전 맞췄어. 아니 나 진짜 <laughs> 그거 그러니까 아니라니까. 아 진짜 아니야. <laughs> 토미, 저 은비 <laughs> 아니야. <나> 토미, 저 은비 아니야. 뭐나 토미, 이상해요 여기. 어떻게? 난 모르겠어 자첫 번째 아, 누구를 첫 지목하시겠습니까? 하나 둘셋 크라우니? 크라우니 완전 일치 뭐야? 이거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어. 너무 벅차가 맞았어 이미, 이미 결정했어요 아, 알았어요 아, 내 생각엔 예나 언니 아, 내 생각엔 예나 아, 아, 언니도 마피아 같대 아, 예는가, 예는가... 나도 아니에요 자꾸 감싸줘 크라우니 저기요 사쿠라는 마피아가 맞습니다 경찰은 고개를 들어서 조심히 확인해주세요. 어머나. 확인해주세요. 어머나. 경찰은 고개를 들어서 누구를 확인하고 싶은지. 어떡하지? 응. 그럼 나를 봐주세요. 알았어. <laughs> 마지막 삼남드 스타트. 미려 말했잖아! 아, 진짜. 제가 경찰이거든요? 은빈이 바피아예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려워. 어렵다. 삐리뽑퍼 아, uh, 나왔어, 삐리팝퍼. 슬퍼, 슬퍼. 노래는 왜 끌고 있어 언니? 근데 왜나 빼고 너래다안 쳤어? <laughs> 아, 언니 이거 너무 합쳐. 너무 합진 전쟁이 없어. 네, 전쟁 바피아로서. 괜찮아요. 언니 어, 이것도 발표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닐 수도 있어요, 막판. 아, 네 그렇죠. 야 진짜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일부러 틀린 거면 나 진짜 MVP야. 언니가 MVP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투표해보자. 난 토미. 언제까지 그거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두 명이. 저다너지목 한다야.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마피아예요. 우리 오 나오면 놀라자. 어오 나오면.